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 인문학연구원 김은영입니다. 오늘은 세 잎 클로버와 초록색의 나라, 아일랜드와 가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선 여러분, 아일랜드란 나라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아일랜드는 영국 옆에 있는 조그마한 섬나라입니다. 아일랜드가 나라예요? 영국의 한 지역 아닌가요? 라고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예, 아니요, 둘 다 맞습니다. 아일랜드의 북쪽은 여전히 영국 땅이고요. 남쪽은 바로 독립국가인 아일랜드 공화국이기 때문입니다. 아일랜드는 700년이 넘도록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 긴 세월을 거치는 동안 아일랜드의 모든 문화는 철저히 부서져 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아일랜드의 역사를 요약해봐라 이렇게 한다면 영국을 상대로 벌인 독립투쟁의 역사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기나긴 투쟁을 이어오던 아일랜드는 1921년 독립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영국의 조건은 북쪽 아일랜드를 제외한 남쪽 아일랜드만 독립을 인정하겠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아일랜드는 마치 우리나라와 비슷합니다. 지구상에 몇 안 되는 분단 국가 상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일랜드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아일랜드는 초록색을 상징색으로 하고 있는데요. 아일랜드의 국화는 세잎 클로버, 다른 이름으로는 샴록이라고 하는 세잎 클로버입니다. 아일랜드의 가톨릭을 전파한 성자 패트릭이 세잎 클로버를 들고 기독교에서 말하는 삼위일체를 설명했다고 해요. 그래서 세잎 클로버는 아일랜드 국화가 되었고요. 그 샴록의 초록색은 아일랜드의 상징색이 되었습니다. 매년 3월 17일이 되면요, 아일랜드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아일랜드 후손들이 모두 초록색과 관련된 것들을 들고 나와서 이 날을 기념하는데요. 바로 성 패트릭의 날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아는 외국인 친구가 3월 17일 초록색 옷이나 초록색 액세서리를 하고 나타났다면 아마 아일랜드 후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일랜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할 말이 많습니다. 아일랜드 인구를 절반으로 줄게 만든 19세기 엄청난 재앙이 있었죠. 대기근이라고 하는 그 이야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식민 지배 동안 이어진 영국의 문화 말살 정책에도 불구하고 4명이나 노벨문학상 수상자를 배출했다는 것, 또는 이혼과 낙태를 생각할 수도 없는 가톨릭 국가였다는 것, 또는 기네스 맥주와 대니보이라는 노래의 본고장이면서 U2, 아시죠? 유명한 락그룹이죠. U2를 선두로 한 팝 음악의 역사가 흐르는 곳, 그리고 최근에 영국 총리를 물러나게 만든 브렉시트 사태까지 아일랜드에는 이야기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 저는 아일랜드 문학에 대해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일랜드는 가톨릭 국가입니다. 사실 영국과의 투쟁에서도 가톨릭과 영국 국교회의 대립이 갈등의 큰 축을 이루었는데요. 가톨릭 교리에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전통적인 가족의 긍정적 가치입니다. 그런데 이런 긍정적 가치에 바탕을 둔 가족의 모습들이 영국의 식민 지배를 겪고 난 후 다 변질되어 버려요. 아일랜드 문학 작품 속에는 이런 왜곡되고 무능력한 가족들의 모습들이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20세기 문학에 있어서 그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는 제임스 조이스의 단편소설을 살펴보겠습니다. 너무도 유명한 제임스 조이스의 단편집 더블린 사람들 중에서 대응이라는 소설인데요. 이 소설에서는 무능력하면서 매우 폭력적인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이 아버지의 이름은 페링턴인데요. 페링턴의 심각한 문제는 바로 알코올 의존증입니다. 페링턴은 직장 내 상사에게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아도 근무 도중에라도 술집으로 달려가 술을 마셔야 진정이 되는 사람입니다. 일이 끝난 후에도 페링턴은 밤새 내 친구들과 술을 마시는데요. 집으로 돌아갈 생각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페링턴은 술자리에서 벌어진 영국 청년과의 팔씨름에서 지게 되죠. 그리고 자신의 남성다움을 과시하고 싶었던 대상인 미모의 여성에게도 무시를 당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짜증과 분노에 차서 집으로 돌아온 페링턴을 맞이하는 사람은 바로 어린 아들입니다. 밤이 늦었는데도 아내는 아이들을 두고 혼자 성당에 가고 없습니다. 결국 페링턴은 어린 아들을 때리면서 밖에서 쌓였던 분풀이를 하기에 이릅니다. 술주정뱅이 아빠와 종교에 심취한 심약한 어머니의 모습은 소설 푸줏간 소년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1992년 패트릭 맥케이브가 쓴 이 소설은 닐 조던 감독이 1999년 영화로 만들기도 했었는데요. 생각만 해도 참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소설의 주인공 프랜시는 술주정뱅이 아빠와 자살 충동에 시달리는 심약한 엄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프랜시에게 유일한 즐거움은 친구 조와 함께 노는 것인데요. 어느 날 프랜시는 마을에 사는 영국에서 온 소년 필립의 만화책을 빼앗습니다. 화가 난 필립의 엄마 누젠트 부인은 바로 프랜시의 가족을 찾아와서 너희는 돼지야, 온 마을이 다 아는 사실이지 라고 모욕을 퍼붓습니다. 이를 계기로 늘 우울증과 자살 충동에 시달리던 프랜시의 엄마는 프랜시가 가출한 뒤 결국 자살하고 맙니다. 그렇지만 프랜시의 아빠는요, 술집에서 집으로 돌아올 생각을 안 합니다. 프랜시를 그대로 방치하고 돌볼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엄마를 잃은 아이가 집에 있는데, 그것도 자기 때문에 엄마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프랜시가 집에 있는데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론 마을의 그 어느 누구도 프랜시를 보듬어 주지 않습니다. 누젠트 부인의 간교한 계략으로 프랜시는 자기가 마지막으로 기대왔던 아주 소중한 친구 조에게서도 버림을 받는데요. 이로 인해서 이제 점점 아이가 미쳐가게 돼요. 이 미쳐가고 있던 프랜시는 문득 깨닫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뭘까? 바로 누젠트 부인이구나. 누젠트 부인이 우리를 보고 돼지라고 불렀던 그날부터 시작되었구나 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래서 프랜시는 누젠트 부인을 찾아가서 돼지를 죽이듯이 매우 잔인한 방법으로 살해하기에 이릅니다. 아일랜드 여성 작가 앤 엔라이트의 게더링이라는 소설도 있습니다. 게더링에서는 어린 시절 성추행을 당한 오빠와 그 장면을 목격한 여동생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 둘은 어린 시절 외할머니 집에서 자라게 되는데요. 10명이 넘는 자식들을 낳아서 부모가 자식들의 양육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외할머니 집에 맡겨지는데요. 오빠는 외할머니 집 주인에게 성추행을 당하게 됩니다. 나중에 오빠는 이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를 평생 안고 살다가 자살하고 맙니다. 이 내막을 아는 유일한 사람, 바로 여동생이죠. 이 여동생 베로니카는 오빠의 시신 앞에서 마음속으로 어머니에게 소리칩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방치한 대가가 바로 오빠의 죽음이라고. 그러나 베로니카는 서서히 깨닫게 됩니다. 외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현재 자신까지 아일랜드에서 여성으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네, 이 밖에도 많은 아일랜드 소설에서는 왜곡된 가족의 모습과 이 안에서 방치되고 무시된 어린이와 여성의 모습들이 등장합니다. 왜일까요?
아일랜드 작가들이 어린이와 여성을 주인공으로 한 작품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지나간 역사에 대한 반성입니다. 아일랜드는 영국과의 투쟁과 민족의 독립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희생시키다 보니 여성이나 어린이 등 사회적 약자의 위치에 대해서는 전혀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여성이나 어린이들을 중요한 존재로 생각하지 않다 보니 아일랜드의 많은 여성들이, 많은 어린이들이 모르는 사이에 살해당하고 추행당하고 감금되고 억압당했죠. 작가들은 말합니다. 민족의 독립이라는 대의명분이 있어서 철저하게 무시되었던 작은 존재들, 특히 여성과 아동의 목소리를 이제라도 듣고 반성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쯤에서 우리나라의 모습이 슬그머니 떠오르지 않을까요? 우리도 생각해보면 먹고 사는 것이 중요했던 60년대, 70년대를 거쳐왔습니다. 경제의 근대화를 너무 강조하다 보니 여성이나 어린이의 인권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가족 내에서 여성은 남성에게 복종해야 하고 어린이는 부모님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로 간주되었던 것이죠. 어디 여자가, 네가 뭘 알아 등의 말은 남성들이 여성에게, 어른들이 어린이에게 하는 매우 흔한 말 중에 하나였고요. 다행히 우리 사회도 이에 대한 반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인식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죠. 아일랜드의 가족 이야기를 읽는 것은 그래서 우리에게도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가족 이야기는 나라를 뛰어넘어 전 지구적인 차원의 보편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아일랜드의 가족들은 모두 다 문제가 있는 가족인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부서진 아일랜드의 가족 이미지를 영국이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기 위해 더 강화하고 재생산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너희들은 이런 미개한 가족을 이루는 민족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잘 다스려줄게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1995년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셰이머스 히니의 경우 아버지와 어머니는 바로 자신이 시인이 될 수 있었던 창작의 토양이 되어준 분들입니다. 셰이머스 히니는 위에 말씀드렸던 제임스 조이스나 패트릭 맥케이브와는 달리 북아일랜드 출신 시인인데요. 북아일랜드는 현재까지도 영국 땅으로 남아있고 1990년대 초반까지도 북아일랜드에 존재하는 두 개의 민족, 즉 아일랜드 가톨릭과 영국 사이의 대립으로 인해 많은 분쟁과 폭력이 발생했던 곳입니다. 아마 IRA라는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IRA가 북아일랜드 내에서 폭탄 테러를 자행하고 주요 정부 요인들을 암살하고 하는 행동을 했었죠. 셰이머스 히니는 북아일랜드 가톨릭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전 아일랜드에는 이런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일랜드에서 아들이 20살이 되면 보내야 할 곳은 딱 두 군데이다. 하나는 영국과의 독립전쟁을 위한 군대, 아니면 가톨릭 성직자가 되는 길.
그런데 셰이머스 히니는 매우 특별하게도 대학을 진학했고 대학을 나와서 시인이 되었습니다. 시 땅파기에서 셰이머스 히니는 자기가 시를 창작하는 행위와 자신의 아버지, 할아버지가 평생을 해온 땅 파는 노동이 다르지 않다고 말합니다. 시 앞부분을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내 손가락과 엄지손가락 사이에 땅딸막한 펜이 놓여 있다. 권총을 쥔 듯 딱 들어맞는. 창문 아래에서는 자갈밭에 꽂히는 삽의 깨끗하고도 거친 소리가 들린다. 아버지가 땅을 파고 계신다. 나는 내려다본다. 이처럼 히니와 아버지는 위치에서부터 다릅니다. 아들은 창 안에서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고 아버지는 밖에서 땅을 파고 있죠. 그러나 셰이머스 히니는 땅을 파는 아버지를 매우 불쌍하다, 이런 연민에 찬 눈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셰이머스 히니는 할아버지까지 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땅을 파는 농부의 위엄 있는 모습을 그려냅니다. 그 노동의 계보를 이어 오늘날 자신의 존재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셰이머스 히니가 더 주목한 것은 땅을 파는 행위입니다. 시의 마지막 부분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그들의 뒤를 따를 삽이 없다. 내 손가락과 엄지 사이에 땅딸막한 펜이 놓여 있다. 난 그것으로 파겠다. 네, 히니에게 땅을 판다는 것은 곧 아일랜드의 전통과 정체성을 발굴해내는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늘상 해오던 땅 파는 노동으로 비유됩니다. 그래서 히니는 자신은 작가이기 때문에 할아버지와 아버지처럼 땅을 팔 수는 없지만 펜으로 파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은 개인의 생물학적 근원을 밝혀주고 사회적 정체성을, 나아가서 민족의 정체성을 보장해줍니다. 셰이머스 히니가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이어 아일랜드의 정체성을 파서 보여주겠다라고 말하듯이 말입니다. 그러나 이제 전통적인 가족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가족적인 것, 가족의 계기들이 새로운 가족의 모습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일랜드의 많은 작가들, 패트릭 맥케이브의 다른 소설들이나 최근 작고한 윌리엄 트레버의 최근 작품들도 이런 움직임을 반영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사실 이는 아일랜드만의 움직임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미국에서도 또 유럽에서도 가족의 새로운 형태에 대한 많은 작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문학에 등장하는 새로운 가족 형태에 대해 상상해보는 것도 매우 의미 있고 즐거운 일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